풍수지리에서는 용혈사수, 용혈사수라는 네 가지 과목이 있어요. 용은 용맥이라고 하잖아요. 너는 용은 용맥. 용맥이란 이야기는 산줄기, 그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내려온 산줄기를 용맥이라고 그래요. 근데 옆에 있는 산들은 용맥이라 안 해요. 옆에 있는 산들은, 보조산들은 용맥이라 안 한다. 그 다음에 혈이란 이야기는, 혈은 우리가 이렇게 벌초할 수 있는 부분, 영역, 벌초하는 영역을 혈장이라고 그래요. 혈장, 혈판. 혈장이란 이야기는, 장이란 이야기는 마당장자, 판은 판때기 판자. 또 혈성이란 말도 있어요. 혈성. 혈성이란 이야기는 벌초할 수 있는 부분이 포함된 산 덩어리, 그 혈성이라고 그래요. 혈성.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산은 주변에 있는 청룡백호, 안산, 주산, 안산, 외청룡, 외백호, 다 있는 것 전부 다 있는 언덕이라든지 건물이라든지 바위라든지 그 모든 것들을 사라고 표현해요. 수는 물하고 그 명당하고 관계에 있는 가까운 물은, 가까운 물이든 먼 물이든 다 물은 모두 수라고 표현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천리 내룡의 일석지지라는 말이 있어요. 천리를 달려온 용도 결국에는 자리 하나, 명당자리 하나 만들려고 내려온다. 그 명당이 그만큼, 혈장이 그렇게 그만큼 중요하다 그 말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혈에는 내두가 있어야 되고요. 내두는 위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나 물을 막아주는, 그 이제 살기를 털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내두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왼쪽 좌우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나 물을 막아주는, 살기를 막아주는 선익이 있어야 되고요. 선익. 선자는 매미 날개예요. 매미 선자, 날개 익자. 그래서 그 선익이 있어야 되고, 또 밑에 토방, 마당이 있어야 되겠잖아요. 집으로 보면은 마당이 있어야 된다. 마당은 또 순전이에요. 순, 입술순, 입술순. 그 다음에 전은 모전. 그래갖고 이제 그 마당에다가, 마당이 입술을 그 뭐죠?
그 덕석을 널어놓은 것처럼 마당이 넓어야 되잖아요. 여유가 있어야 된다, 힘이 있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 인체로 비교해 보면, 얼굴로 비교해 보면은 내두는 이마에 해당되고요. 이마. 그 다음에 코에다가 이제 명당을 쓴다 하면은 양쪽 관골은 선익에 해당되고, 입술은 순전에 해당되고, 입술 밑에 이제 턱이 있잖아요. 턱은 이제 역이에요. 얼마만큼 그 명당을 만들고 기운이 남았냐 하는 그런 구조로 이제 그래서 청룡을, 용을 보는 방법, 살을 보는 방법, 물을 보는 방법, 여러 가지 이제 법칙이 있는데, 혈장을 볼 때는, 명당 자리를 잡을 때는, 내두가 있는가, 순전이 있는가, 선익이 있는가, 그 세 가지가 있을 때 명당이라고 그런다. 이제 얼마만큼 표시가 뚜렷하게 났냐, 뚜렷하게 안 나냐에 따라서 점수가 이제 부여가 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런데 오늘은 이 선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게요. 선익은 뭐 보고 선익이라 하는가?
선익은 매미 날개를 뜻하는 말로서 혈판의 좌우에 꽃받침과 같이 있는 부분을 말한다. 혈판의 좌우에 이렇게 매미 날개처럼 붙어 있다. 그걸 선익이라고 그래요. 선익은 내두 일부 기운이 좌우로 나누어진 것으로서 혈에 지기가 모이도록 돕는다. 내두에서 양쪽으로, 내두에 붙어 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양팔을 벌리듯이, 벌려서 혈장을 돕는다, 그런 뜻이에요. 이것은 사람의 몸에 좌우의 갈비뼈가 내장을 보호하는 작용을 하는 것과 같이 좌우에서 불어오는 살풍, 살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그것이 선익이다, 그 말이에요. 좌우에서 불어오는 살풍이나 살수, 살기를 막아준다.
선익은 명당 자체에 딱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자녀로 본다. 자녀. 선익은 자녀 역할을 하며 선익이 있으면 자손이 번성한다고 본다. 선익이 없으면 뼈가 썩어 없어진다. 그 말은 뭔 말이냐면은 이 땅속에도 바람이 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호해주는 가림막이 없으면은 뼈가 썩어 없어진다. 자선익은 남자, 본손을 뜻한다. 자선익은 남자를 뜻해요. 본손을.
우선익, 우측에 있는 선익은 여자와 서손을 뜻한다. 여자와 서손.
혈장은 작은 아들 뜻하거든요. 작은 아들. 내두는 큰 아들, 혈장은 작은 아들, 순전은 셋째 아들, 그렇게 보기도 하고, 청룡은 큰 아들, 혈장은 둘째 아들, 백호는 셋째 아들, 그렇게 보기도 해요. 그런 차원에서 혈장은 차손의 길흉을 보는 것이므로 선익이 없으면 차손에 좋은 일이 없을 것이다. 그런 뜻이죠. 선익에 살풍이 침입하면 정신질환자가 나올 것이다. 정신질환자. 선익이 그렇게 중요하죠. 선익이 크고 강하면 적서손이 발복할 것이다. 작은 집 자손이 발복한다 그 말이거든요. 선익이 붕괴되면 임폐, 재폐가 일어날 것이다. 사람 죽고 돈도 나간다 그 말이잖아요. 선익에 돌이 있으면 발복이 빠를 것이다. 이렇게 지금까지 선익의 길흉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선익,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두는 장손, 내두는 장손, 혈장은 차손, 선익은 아니 순전은 막내 아들, 또 청룡은 장손, 혈장은 두 번째, 백호는 세 번째, 그렇게 보기도 해요. 그런 개념으로 그 길흉화복을 봐요. 그래서 내두도 중요하고 선익도 중요하고 순전도 중요하다. 내두도 없고 순전도 없고 선익도 없는데 가서 자리라고 패철 끄집어 내놓으면은 그거 이렇게 나는 돌팔이요라고 말을 하는 것하고 똑같다. 자, 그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게요.